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일 금요일 어두운 저녁, 조동천 목사와 성도들이 이곳 서울 연희실용 전문학교에 모여 교회 설립을 위한 첫 기도 모임을 가진 후 유월 이십삼일 더하심교회로 임시 이름을 지은 후 모두가 더욱더 뜨겁게 교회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예수님 외의 것을 찾는 교회가 많아지는 요즘, 우리는 세상에서 다른 것을 마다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자 이천십구 년 칠월 칠일 예수뿐인 교회로 황명했습니다. 계속된 예배와 찬양 속 교회를 위한 주님의 은혜 또한 멈추지 않았습니다. 팔월 교회의 기둥인 대학 청년부의 소그룹 모임이 시작되었고 새 교육자들이 예수뿐인 교회를 위해 부임했습니다. 구월 조미라 전도사의 부임을 시작으로 시월 김시연 전도사와 김진영 찬양사, 특별히 십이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김혁 부목사와 정덕현 전도사, 동진 전도사가 우리 예수뿐인 교회를 위해 새로 부임했습니다. 시월엔 교회학교가 시작됐으며 청년부 성장을 위한 리더십 워크샵을 일박 이일로 갔었습니다. 시월 십오일엔 용천노회에 가입하여 정통 교단으로 인정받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시월 삼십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해 제자 훈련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추수감사절이 있는 십일월엔 절망을 극복한 감사란 주제로 첫 심야기도회가 열렸고 온 성도님들이 모여 뜨겁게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렸습니다. 대림절인 십이월은 이웃과 함께 공연을 보며 문화예배를 드리기도 했고 아기 예수님 탄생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 다솜박스를 준비해 교회에 머물지 않고 세상 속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감사 예배엔 교회의 모든 세대들이 한자리에 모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정성스레 준비한 공연으로 큰 은혜가 되는 기쁨과 행복의 시간을 나눴습니다. 세상이 성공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만을 고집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사신 것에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만을 바라봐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뿐인 교회는 조동천 목사님의 은혜의 복음 말씀 붙잡고 하나 되어 함께 성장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기도회로 시작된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십이월의 마지막 날 예배를 드리려 합니다. 생각을 기도처럼, 언행을 말씀처럼, 생활을 예배처럼, 이웃을 주님처럼, 사건을 섭리처럼 바라보며 이천이십 년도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예수뿐인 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